음식이 상할 때 화학 반응이 일어나잖아요. 상하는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? 화학식 말고 정확한 과정이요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식품의 변질은 원인에 따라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. 생물에 의한 것, 효소 반응에 의한 것, 화학 반응에 의한 것, 물리적 원인에 의한 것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식품의 구성 성분에 따라 부패, 변패, 산패, 발효, 갈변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부패란 식품 중 단백질이 세균의 작용으로 분해되어 악취와 독성물질이 생성되는 것입니다. 변패란 단백질 이외의 성분인 탄수화물과 지질이 분해되어 비정상적인 맛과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. 산패란 지질의 경우 미생물 외에 산소, 햇빛 및 금속 등에 의해 산화, 분해되는 것입니다. 발효란 탄수화물이 미생물의 작용에 의하여 알코올, 젖산, 초산 및 아미노산 등의 유용한 물질이 생기는 현상으로 발효산물의 대부분은 사람에게 유익한 것이 많습니다. 갈변이란 효소적 또는 비효소적 원인에 의해 식품의 산화, 갈변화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